이번 영상은 구독자들과 소통하는 흑우들의 소통입니다. 흑우들의 소통은 구독자뿐만 아니라 유튜버, 리플 관련 유튜버들과의 소통도 원합니다. 리플 실방 토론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흑반 채널은 리플, 리맨, 리까 모든 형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리플을 한번 비판해 보겠습니다. 빌빌거리는 리플이 살아나려면 일단 아이피오가 선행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현재 리플사가 운영 자금을 만들어내기 위해 보유한 엑스알피를 매도해야만 하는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리플사 입장에서도 XRP 말고 추가적인 자금 조달 옵션이 있어야 하는데 가장 좋은 게 아이피오다. 근데 아이피오는 일단 에스이씨와의 법적 싸움이 끝나야 시도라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리플은 갈 길이 멀다. 흑반 형들의 생각은 어떨까? 흑우들의 소통 영상에서 다뤄보자.
흑우들의 소통. 소통하자. 소통. 구독자 형들이 만들어가는 흑반 채널 함께 해봅시다.